저번 죄송합니다 편에서 킹 어뭉어스 마지막에 킹 어몽어스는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빨려들게 되고 잼민이 직교를 받게 되고 쓰러지게 된다. 하지만 그때 누군가가 킹 어몽어스를 데려가 주는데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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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킹 어몽어스의 모험 일 탄 끌고 가는 중. 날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? 음, 예, 좀 쓸만하겠군. 두두두두. 일단 갑옷을 좀 벗- 벗겨야겠다. 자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, 이걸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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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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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, 오케이. 갑옷을 다 벗겼군. 음, 좀 쓸만하겠는데? 어, 어. 야, 너 이름이 뭐야? 내 이름은 킹 어몽어스야. 킹 어몽어스? 무슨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? 내 이름은 다이아몬드야. 본인 이름이 훨씬 더 긴 것 같은데? 암튼 난 다이아몬드야. 만나서 반가워. 어. 넌 여기 어떻게 왔어? 그냥 왔어? 아니, 어떤 마인크래프트 세계로 빨려 들어가더니 왔, 왔던데? 음, 그럼 여기가 게임 속이라는 건 알겠는데. 넌 어쩌다가 들어왔어? 어? 어? 너 어쩌다가 들어왔어? 난 지금 브이알을 끼고 있는 상태야. 그리고 마인크래프트를 게임 다 하고 브이알, 브이알을 벗으려는데 안 벗겨져. 브이알이 안 벗겨진다고? 그럼 내가 설마 지금 하고 있는 것도 꿈이야? 꿈은 아니지만 꿈일 가능성은 높아. 뭔 소리지? 암튼 뭐 꿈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 뭐 꿈이라고 뭐 확실히 말하면 그냥 대충 말하자면 꿈이라고. 여기가 꿈. 꿈이 아닐 수도 있는 거지. 뭐 암튼 그래가지고 어떻게 돌아가는데 돌아갈 방법은 없어. 뭐? 그럼 여기서 평생 살아야 하는 거야? 어. 망했다. 두둔둔둔. 다음 편에 계속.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쿠키 영상.